안녕하세요. 챗GPT 강사 이도혜입니다. 사실 제가 작년 십일월에 Suno 에이아이를 통해서 음악을 만드는 것을 해봤습니다. 그때의 사용 첫 경험과 오늘 Udio를 사용하는 첫 경험은 너무나 달랐어요. 너무 와, 이거 신박하다. 그리고 정말 왕초보도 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다. 오늘은 일단 간단하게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Udio는요, AI 활용 음원 제작하는 서비스고요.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베타 서비스 기간이기 때문에 무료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꼭 활용해 보세요. 보시면요, 구글에서 Udio를 검색하세요. 사실 Udio는 피씨에서도 그리고 모바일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일단 오늘은 피씨 버전을 소개해 드릴게요. Udio 이렇게 치시면 아래 하단 쪽에 이런 그림과 함께 Udio Make Your Music 보이십니다. 얘를 눌러주세요. 언제나 인공지능 툴을 다루실 때에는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해 주세요. 그러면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간편합니다. 들어오시면은 오른쪽 위에 Sign In 보이시죠? 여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구글로 가입하기를 해주세요. 그게 편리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계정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 다음으로는 Display Name, 네, 사용하시는 이름, 뭐 닉네임이든지 여러분 성함이든지 좋습니다. 얘만 입력하시고 Submit을 눌러주세요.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심플하죠? 이 상태에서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간단하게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어떻게 노래를 생성하는지 한글로 내지는 영어로 이곳에 주제만 입력하면 Create 눌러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볼게요. 네, 이곳에 여러분들이 주제만 입력하신 다음에 여기서 스타일들을 선택하시면 돼요. 아무거나. 저는 하나만 선택을 하고 바로 Create 눌렀어요. 이렇게 주제만 입력하시거나 직접 가사를 입력해서 나만의 스토리, 나만의 가사가 있는 음악을 만드시거나 아니면 가사가 없이 배경음악을 만드시거나 아니면 정말 자동 생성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오늘은 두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전에 가격을 보시면요. 베타 프로그램 기간 동안은 무료입니다. 한 달에 최대 천이백 곡까지 생성이 가능합니다. 베타 기간이기 때문에 상업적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인공지능 툴은 무료는 상업적 사용이 금지가 됩니다. 해볼까요? 제가 노인 일자리 정책과 관련된 가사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제가 만든 건 아니죠. 주제만 노인 일자리 정책을 입력한 다음에 여기 태그에서 쭉 오른쪽 넘기면 컨트리를 해봤어요. 조금 서정적인 느낌이 날까 싶어서 눌렀어요. 그랬더니 상단에 노인 일자리 정책과 컨트리라고 이 단어가 붙더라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는 create를 합니다. 즉, 주제만 입력하고 스타일을 고른 다음에 create를 눌러서 음악을 만듭니다. 음악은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들으시면서 원하시는 곡을 점 세 개짜리를 눌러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작은 마을 거리엔 미소가 반겨. Gray hair shines, sun's embrace. 경험의 손길로 세상을 채워. Dreams revive with every step they trace. 늦은 삶의 여정, 정책이 깔아준 길. Worn boots walk on paths of newfound rose.
어떠신가요? 약 삼십삼 초짜리 음악이 만들어졌습니다. 되게 열심히 뭔가를 고민해서 한 게 아니고 그냥 입력해서 주제만 입력하고 그리고 스타일만 고른 다음에 생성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랬더니 이거 하나는 Korean 버전이고요. 하나는 <laughs> 영어가 나왔어요. 들어볼까요?
And as the man grew old in years, he held his pride through work and tears. And soon his hands would shape the change for jobs that would last in this stage of age. And like his youth,
어떠신가요? 제가 음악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었긴 했는데 요즘 바빠서 음악을 많이 못 들어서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듣기 되게 좋았어요. 예, 저는 처음에 Suno를 경험했을 때와 다르게 와, 얘 진짜 괜찮다. 저는 그랬습니다. 내가 만약에 챗GPT 도움을 받아서 조금 더 정성스럽게 한번 만들고 싶다. 조금 더 나만의 quality 있는 내가 원하는 가사를 뽑아내고 싶다 하는 분이 계실 수 있어요. 그때는 챗지피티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삼 점 오도 가능하겠지만 당연히 사 점 영이 잘 나오겠죠. 그래서 가사 쓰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챗지피티 포 버전에서 너는 세계 최고의 십오 년차 작곡가야 역할을 부여한 다음에 그냥 간단하게 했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노인 일자리 정책을 주제로 노래 가사 다섯 줄을 적어줘 했더니 얘가 나왔어요. 물론 이 나온 거에서 대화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뽑아낼 수 있겠죠. 일단 그냥 그대로 생성 에이아이가 만들어진 것을 어떤 것도 제가 작업을 하지 않고 순수 그 내용물을 뽑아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도 만들 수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지피티에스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조금 더 정말 대강대강 써도 처음에 챗봇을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더 잘 나오겠죠. 물론 내가 힘들게 만들어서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만들어도 되고 잘 만들어진 지피티에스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피티에스를 찾아서 한번 써봤어요.
괜찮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노인 일자리 정책 관련 기- 가사 하고만 적었더니 얘가 노인이 존엄성과 경험을 존중하면서 사회에 계속 기여할 수 있다는 희망을 담고 있다 하면서 그 메시지의 느낌과 취지와 전달까지 하면서 verse 원, pre-chorus, 그리고 chorus, 네, bridge까지 해서 outro까지 해서 네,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것을 한 번에 나오진 않겠죠. 이것을 extend를 사용해서 길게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주제만 입력해서 음악을 만들 수도 있고 지피티를 활용해서 대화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가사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한번 잘 만들어 놓은 지피티에스를 활용해서 내지는 잘 만들어진 지피티에스를 찾아서 좀 더 퀄리티 있는 마음에 드는 가사를 직접 선택해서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지피티에스를 활용해서 나온 이 가사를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가사를 붙여 넣었습니다. 그리고 스타일을 케이팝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create를 눌렀습니다. 두 개가 생성되었어요. 삼십삼 초짜리. 한번 들어볼까요?
가을 하늘 아래 새로운 시작, 손끝에 새긴 시간의 빛, 경험 많은 손길 빛나는 이 순간, 노년의 지혀 어린이의 힘으로 두려움 없이 걸어가요. 그 길 위에서 매일 새로운 꿈들로 가득 차오르네. 함께 나눠요 우리 모두의 이야기를 세상에 빛나
어떤가요? 더 듣고 싶죠? 좋지 않아요? 어, 케이팝 스타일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곡도 들어볼까요?
시작, 손끝에 새긴 시간에 빛, 경험 많은 손길 빛나는 이 순간, 노년의 지호 어린이의 희망으로 두려움 없이 걸어가요. 그 길 위에서 매일이 새로운 꿈들로 가득 차오르네.
와우. <laughs> 어, 느낌이 약간 화사의 목소리 같은 게 좀 들린 것 같고 왜 갑자기 화사랑 태연이 떠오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케이팝 스타일 괜찮은 것 같아요. 욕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챗GPT 강사 이도혜라는 유튜브 채널의 소개 노래를 만들기 위한 가사를 써줘 하고 이 Lyrics Generator를 사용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 번 수정하지 않고 그냥 한 번에 나온 결과물을 토대로 제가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삼십삼 초니까 전체 풀 길이로 하기 위해서는 extend를 세 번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어요?
여기 이곳에 모여 다양한 정보가 가득해. 이도효 선생님이 들려줄래? 지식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 Let's go. 때론 진지하게 때론 재미있게 매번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네. 전체.
어, 뭔가 다음 어떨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일단은 놀랐던 거는 괄호에 hey, yeah, oh, let's go 이런 게 저는 와, 이런 것도 표현을 하네. 되게 잘 인식한다 하고 생각이 들었고 여기 나오는 타이틀, verse one, pre-chorus 이런 것들도 인식을 해서 제가 코러스 부분은 똑같은 부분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확장시켰습니다. 한 번 확장시켜서는 안 됐어요. 길이가 총 이 분 삼십 초 됐나? 그래서 extend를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에 걸쳐서 했습니다. 잠시 보시면 extend 방법도 어렵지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요. Extend 하는 방법은 되게 쉬웠어요. 여기 이 결과물에서 내가 원하는 음악을 extend를 눌러서 이어서 가사를 붙여넣고 네, extend 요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어, 뒤에 add section 요 after를 고르셔서 내가 처음에 나왔던 가사 이어지는 가사이기 때문에 내 섹션을 뒤에 after로 설정하고 extend를 눌렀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나온 결과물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음악을 extend를 눌러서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가사를 이어서 붙인 다음에 add section을 택하시고 extend를 누르면 됩니다. 이미 케이팝이기 때문에 자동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총 결과물 들어볼까요? 가사가 궁금하죠? 얘가 얼마나 가사를 제대로 인식을 하고 만들었는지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여기 이곳에 모여 다양한 정보가 가득해. 이도효 선생님이 들려줄래? 지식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 Let's go. 때론 진지하게 때론 재미있게 매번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네. 전체. 챗지피티로 배우는 즐거운 영상. 이거와 함께라면 어려운 내용도 쉽게 이해가 돼. 이 채널의 모든 순간이 Oh yeah. 너와 나 모두 특별한 시간이 되길 항상 여기서 기다릴게.
댓글과 좋아요로 소통하며 네가 궁금한 모든 것 이도효가 함께 해결해 나가. 너의 호기심을 매일매일 새로운 발견을 끌어내. 너의 호기심을 키우고 매일매일 새로운 발견을 이끌어내. 챗지피티로 배우는 즐거운 영상, 이효와 함께라면 어려운 내용도 쉽게 이해가 돼. 이제 너의 모든 순간이 oh yeah. 너와 나 모두 특별한 시간이 되길. 계속 여기서 만나자. Everyday 지식과 즐거움이 가득한 이곳에서 우리 함께라면 모든 게 가능해. 챗지피티로 배우는 즐거운 영상 하나하나 매력에 풍덩. 이도효와 함께라면 어려운 내용도 쉽게 이해가 돼. 이 채널의 모든 순간이 너와 나 모두의 특별한 시간이 되길.
어, <laughs> 어떠신가요? 어, 여기는 다 인식을 했네요. 요거 지워야겠다. 네, 그래서 제가 얼마나 얘가 제대로 인식을 하고 만들어냈는지 궁금해서 체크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게 지금 베타 서비스이기 때문에 안 하시면 손해예요. <laughs> 안 하시면 손해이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한번 어, 이게 모바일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모바일로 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어, 제가 삼 주 동안 바쁜 강의가 있어가지고 바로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무료 체험 기간 동안 많이 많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일단 급하게 영상을 찍었고 네, 올려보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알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들으시다가 혹시 어, 나 이런 것도 알고 싶어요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틈틈이 보면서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챗GPT 강사 이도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